주원을 좋아했다기보다는 계속해서 서경은 유정과 경쟁하고 싶어 했는데, 그러니까 서경 스스로가 말하죠. 자기는 상황극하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이걸 심리학적 용어로 연극성 자아라고 하죠. 그러니까 연극 속에 서경은 마지막 그 순간까지 자기에게 관심과 자기에게 자기 자신이 여자 주인공이고 싶었던 겁니다. 근데 그게 뭐 정상적인 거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일단 강점이 스킨십 고수고 동나이 대비 관리가 되게 잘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남자들 사이에서, 남자 출연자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백 아닌 고백을 받고 있었는데, 결국 약점은 유정 대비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게 나이가 많으면 아무리 외모, 외모로만 보면은 솔직히 나이 둘 중 아무 누가 젊은지 몰라요. 근데 체력이 약해지고 체력이 약해지면 멘탈이 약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경이 멘탈이 되게 약한 모습들, 갑자기 크게 소리를 낸다던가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면서 유정의 페이스에 완전 말려 들어가게 됐는데, 그러니까 자신의 약점 중에 하나인 사회적 지위에 대한 뭔가 자신의 자격지심이 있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근데 사실 사회적 지위는 비슷했는데, 그러니까 서경의 이, 이 점은 멘탈이 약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정 같은 경우에는 요즘의 사회적 지위, 인플루언서가 워낙 사회적 지위가 높다 보니까 어쨌든 모델이라는 그러한 화장품 모델이라, 광고 모델이라고 할지라도 그러한 사소한 인플루언서라도 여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사회적 지위가 유정이 훨씬 더 높고, 게다가 나이도 어리기 때문에 서경이 좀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자기의 페이스를 못 찾았다. 오히려 서경이 조금 침착하게 제주도 가가지고 조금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더 끌렸을 텐데, 서경이 약간 그거를 못 참고, 그리고 자기 생각에는 많이 긁혔다고 생각하겠죠. 왜냐면 유정이 제주도 와서 서경을 말로 매기는 장면이 여러 번 포착됐고, 그렇기 때문에 서경 스스로도 스킨십으로 끊임없이 견제를 날려줬는데 서울에서부터, 그러니까 유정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애초부터 이걸 다 계획하고 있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유정이 사실 주원에게 자신을 선택하라고 무언의 압박을 많이 줬는데, 주원이 오히려 서경에게 미련을 보이면서 사실 유정이 그런 주원을 보고 실망해서 주원을 버렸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서경의 입장에서도 주원이 굉장히 괜찮은 남자란 팩트예요. 근데 서경은 일단 주원의 마인드, 주원의 생각, 주원의 이제 심리 상태보다는 유정을 기분 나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유정을 이기기 위해서 서경이요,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사실 주원은 약간 사이드로 밀린 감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사실은 근데 연애 시장, 결혼 시장이 요즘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서경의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서경처럼 해야지 어쨌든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를 이렇게 자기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올 수 있어요. 서경이 사실 이것마저 안 했으면은 바로 처음에 서울에서부터 잊혀졌을 겁니다. 이태원에서부터요.
그러니까 이제 서경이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선택에 내몰린 것도 있다. 근데 역시나 유정이 너무나 강력한 상대였고 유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일정한 페이스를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유정이 연애 프로그램 고수입니다. 그러니까 서경은 약간 오락가락했어요. 처음에는 약간 차분한 모습 보여주다가 조근조근하다가 갑자기 제주도 와서 큰 소리 내고 갑자기 또 울고 울고 웃고 큰 소리 내고 상황극하고, 그러니까 현실과 공상관의 경계가 굉장히 흐릿한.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매력은 있는, 왜냐하면 남자 입장에서도 이런 캐릭터가 흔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결국에는 체력과 멘탈은 소, 소모가 되기 마련이고 그 누구도 영원히 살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거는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진다는 거고, 사회적 지위까지 조금 약점으로 잡히면서 다른 남자들이 보기에 중장기적 연애 결혼 상대로 조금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타입이 의사, 치과의사 만나서 연애 결혼 잘하는 타입이긴 해요. 그만큼 강점이 있다. 근데 사실은 연애 프로그램, 특히나 조금 약간 트렌디한 남자들을 꼬시는 데에는 마지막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트렌드에서는 사실 인플루언서를 따라갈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유정이, 유정이 조금 밝은 이미지, 유정이 조금 더 가벼운 느낌, 그리고 부담 없는 마음가짐으로 임했다. 그러니까 약간 서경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되게 초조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서경이 초조할 필요가 없는데도 마지막에 돼서 굉장히 초조해져서 보는 사람이 다 불안할 만큼, 그러니까 애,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 주원이 자신에게 끝까지 안 넘어오니까 마지막에 주원이 흔들리는 모습, 주원을 흔들려고 하다가 자기까지 흔들려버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서경이 마지막에 매달렸다는 거는 서경이 자신의 선택보다는 타인의 선택에 굉장히, 타인의 의, 시선을 자신의 선택보다 더 의식한다는 거고, 그러니까 유정이 오히려 창진을 선택할 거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걸로 보여요. 혹은 창진을 선택하리라는 것을 알고 있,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자기도 전남친을 꼬시려고 뒤늦게 선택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서경 입장에서는 유정이 주원을 선택하던 말던 간에 자기가 주원을 마지막까지 꼬셔야 직성이 풀리는 그러한 상황에 스스로가 스스로를 좀 몰아넣은 그러한 좀 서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경의 서사가 약간 자기 스스로 꼬아버렸는데 오히려 결국 결론적으로 말하면 유정 좋은 일만 해준 거죠. 유정은 멘탈 그리고 이미지까지 완벽하게 챙기고 창진에게 오히려 한 번 더 기회를 준 개념녀 이미지까지 유정이 챙겨가 버렸고, 서경은 약간 처음에는 굉장히 유리하게 시작했는데 중후반으로 갈수록 스스로 무너지는, 근데 그거는 일단 멘탈이 무너졌기 때문에 서경이 멘탈이 너무나 약했던 것이 결국에는 마지막에 크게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뭐 이제 부모님 세대들도 연애 프로그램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를 설문조사 항목으로 일 위를 멘탈로 꼽는데, 그러니까 서경이 훌륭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동나이 대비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 외모면. 결국에는 멘탈이 동나이 대비에 비해서 그렇게 강하지 못했다.
그만큼 근데 직장을 너무나 다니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다시 말하지만 연애 프로그램의 공통적인 특징이 직장 다니는 여자들이 멘탈이 소모가 돼요. 그러니까 직장이라는 데가 정신력이 소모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남자들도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러니까 멘탈적인 측면에서요. 근데 직장에서도 멘탈이 소비되고, 일단은 퇴근하고 나서 연애 프로그램의 숙소에서도 멘탈이 소비되니까 서경의 멘탈이 더 유종보다 더 빠르게 소비됐다. 그러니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게 약점이 되어버린 좀 안타까운 케이스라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조금 서경이 설렁설렁 워라밸 추구하면서 조금 설렁설렁 일했으면은 오히려 지금 환승연애 쓰리에서 훨씬 더 좋은 모습 보여줬을 텐데, 뭐 직장에서의 일의 많고 적음을 자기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러니까 서경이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해서 환승연애 쓰리에서 좋은 모습 보여준 건 맞는 말이다. 그만큼 애초에 주온과 서경이 인스타그램에서 먼저 만났다고 할 만큼 인스타그램에서 나름대로 뭔가 영향력을 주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실제로 찐 인스타 인플루언서랑 제대로 붙으니까 거기서 자존심 대결에서 약간 마지막에 마지막에 밀려버린 게 있다. 일정했던 여자 대, 그러니까 약간 기복이 있었던 여자 인스타 워너비 스타 간의 대결이었는데 약간 밀린 감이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었고, 만약 동나이 대비였다면 서경이 진짜로 다섯 살만 젊었다면 유정을 이겼을 가능성이 높아요. 체력이나 멘탈적인 측면으로나 비슷한 조건이었다면. 하지만 어쨌든 체력적, 멘탈적인 측면에서 너무나 차이가 났다. 그렇기 때문에 기복이 너무 심했고, 감정 기복이 심하면 남자들은 도망갈 수밖에 없다. 남자들이 그런 걸 느끼기 때문에 서경 좀 안타깝게 됐습니다. 다음번엔 실수를 좀 보완할 필요가 있겠다.